만약 기독교 역사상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한 사도가 사실 예수님께 선택받은 적이 없으며 오히려 교회를 이끌어야 했던 진정한 후계자를 조직적으로 제거하고 권력을 장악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신약 성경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바울의 서신들이 예수님의 직접적인 가르침, 특히 여성에 대한 가르침과 의도적으로 모순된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은 종교기관이 이천 년 동안 숨겨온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나면 여러분은 다시는 신약 성경을 예전과 같은 눈으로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이방인의 사도라 자칭했던 다소의 바울은 지상에 계신 예수님을 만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과 함께 걷지도 않았고 그분의 가르침을 직접 듣지도 않았으며 최후의 만찬에서 빵을 떼지도 않았습니다. 그리스도 사역의 결정적인 순간에 그는 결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그의 글은 신약 성경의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는 사람이 어떻게 기독교인의 정의를 내리는 위치에 오르게 되었을까요? 그 답은 역사가 지우려 했던 한 이름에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부활의 특권을 누린 증인으로 등장하는 이름. 천구백사십오 년 이집트 나그 함마디에서 발견된 필사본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세우신 진정한 지도력을 상징하는 이름, 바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나그함마디에서 발견된 마리아 복음서에 따르면 그녀는 단순한 추종자가 아니었습니다. 역사적 전승은 그녀가 예수님으로부터 비밀스러운 가르침을 직접 받은 제자였음을 시사합니다. 보존된 이 문서들에 따르면 그녀는 하나님 나라의 가장 깊은 신비를 이해한 사람이었으며 텍스트의 표현을 빌리자면 모든 것을 아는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같은 복음서에는 베드로와 마리아 사이에 파괴적인 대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갈등은 오늘날 우리가 아는 기독교가 왜 예수님의 실제 가르침과 그토록 다른지를 보여주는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수세기 동안 보존된 이 텍스트에서 베드로는 마리아에게 이렇게 따져 묻습니다. 구세주께서 정말로 우리가 모르게 여자와 말씀하셨단 말인가? 우리가 관습을 바꾸고 이 여자의 말을 들어야 하는가? 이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의 반석이라 불리는 베드로가 마리아의 가르칠 권리에 의문을 제기하고 예수님께서 여자를 신뢰하셨다는 사실 자체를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울이 등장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수년 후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내부 핵심 그룹에 속한 적도 없었고 직접적인 목격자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의 편지에 따르면 그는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회심하기 전까지 초기 기독교인들을 맹렬히 박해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나 불과 몇십 년 만에 바울은 초기 기독교의 지배적인 목소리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과 정면으로 모순되는 교리를 확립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열네 장 삼십사 절에서 바울이 쓴 내용을 잘 들어보십시오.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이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디모데전서 두 장 십이 절에서 바울은 선언합니다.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이제 이 말들을 예수님의 행동과 비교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막달라 마리아를 부활의 첫 증인으로 선택하셨습니다. 여성의 증언이 법적 효력이 없던 문화 속에서 예수님은 베드로도 요한도 아닌, 그 어떤 남자도 아닌 그녀에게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메시지, 즉 내가 부활하였다는 소식을 맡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물가에서 사마리아 여인과 공개적으로 대화하며 공공장소에서 여자와 말하는 것, 그리고 사마리아인과 어울리는 것, 이 두 가지 금기를 동시에 깨뜨리셨습니다. 남자들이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돌로 치려 할 때 그녀를 변호하셨습니다. 마르다가 일하는 동안 베다니의 마리아가 제자로서 발치에 앉아 말씀을 듣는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는 여성이 성경을 공부할 권리를 인정한 혁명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성을 자신의 핵심 그룹에 포함시켰습니다. 누가복음 여덟 장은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수산나 등 많은 여성이 예수님과 열두 제자와 함께 여행하며 자신들의 자산으로 사역을 후원했다고 명시합니다. 이 치명적인 모순이 보이십니까? 예수님은 모든 행동을 통해 여성이 존엄성과 영적 능력, 그리고 가르칠 권위에 있어 동등함을 증명하셨습니다. 반면 바울은 정반대의 것을 확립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동안 교회는 예수님이 아닌 바울을 따르기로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감히 묻지 않는 질문이 있습니다. 도대체 왜일까요? 왜 바울은 여성을 침묵시켜야만 했을까요? 초기 기독교에서 여성의 지도력을 지워야만 했던 이유는 무엇이며, 이 모든 과정에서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역할을 했을까요? 나그함마디 문서에 따르면 마리아는 단순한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이 선택한 영적 후계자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빌립 복음서의 표현대로라면 그리스도께서 다른 모든 제자보다 더 사랑하셨고 자주 입맞추셨던 사람이 바로 그녀였습니다. 나그함마디 라이브러리에 콥트어로 보존된 이 한 구절만으로도 수많은 교회 지도자가 이 문서를 이단으로 정죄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이단이 아니었다면요. 만약 그것이 진실이었다면요. 막달라 마리아가 우리가 배운 대로 회개한 매춘부가 아니라 바울이 자신의 기독교 버전을 공고히 하기 위해 제거해야만 했던 사도적 지도자였다면 어떨까요? 이십 세기에 발견된 필사본들과 프린스턴, 하버드, 예일 대학 전문가들의 분석은 모두 하나의 충격적인 결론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아는 기독교는 예수의 기독교가 아니라 바울의 기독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독교가 승리하기 위해 막달라 마리아는 사라져야만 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증거를 공개하기 전에 이 음모가 시작된 정확한 순간과 그것을 증명하는 문서들이 교회가 결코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어하지 않았던 기록 보관소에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집트의 농부 무함마드 알리 알 삼마는 나그함마디 근처에서 거름을 찾으려 땅을 파고 있었습니다. 그가 발견한 것은 초기 기독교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 천육백 년 이상 묻혀있던 밀봉된 항아리 안에서 그는 쉰두 개의 고대 콥트어 텍스트를 발견했습니다. 여기에는 공식 성경에 포함되지 못한 복음서, 묵시록, 철학 논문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마리아 복음서도 있었습니다. 이 복음서가 드러내는 내용은 파괴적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 가르침에 공인된 해석자였으며 신비한 환상을 이해하고 그리스도의 죽음 이후 다른 제자들을 위로하고 가르친 인물로 묘사됩니다. 텍스트에는 베드로가 그녀에게 직접 묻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매여, 우리는 구세주께서 다른 여자들보다 당신을 더 사랑하셨음을 아노라. 당신이 기억하는 구세주의 말씀, 우리가 알지 못하고 듣지 못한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달라. 이 의미를 파악하셨으니까 초기 교회의 지도자라 여겨지는 베드로가 자신은 모르는 비밀 가르침을 마리아가 소유하고 있음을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마리아가 계시를 공유하자 안드레와 베드로는 그녀를 거부합니다. 베드로는 분노하며 폭발합니다. 그분이 정말로 우리 몰래 여자와 사적으로 말씀하셨단 말인가? 우리가 돌이켜 그녀의 말을 들어야 하는가? 그분이 우리보다 그녀를 더 선호하셨단 말인가? 이 거부는 신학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감정적이고 정치적인 것이며 권력에 관한 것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 바울이 개입합니다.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종교학 교수이자 초기 기독교 텍스트의 권위자인 바트 어만 박사는 바울은 예수의 가르침을 전달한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기독교 버전을 창조했다고 말합니다. 프린스턴 대학교 교수이자 영지주의 복음서 전문가인 일레인 페이절스 박사는 더 나아가 나그함마디 텍스트는 초기 기독교에 서로 경쟁하는 여러 분파가 있었음을 보여준다고 설명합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기독교는 여성이 지도력을 발휘하는 신비적이고 평등한 흐름을 대변했습니다. 반면 바울의 기독교는 위계 질서, 남성 권위, 그리고 여성 배제를 대변했습니다. 어떤 기독교가 살아남았을까요? 바울의 기독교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정치적 동맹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지칠 줄 모르고 여행하며 자신의 권위 아래 교회들을 세웠고 공동체 사이에 회람되는 편지들을 썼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의 가르침은 로마 제국의 가부장적 구조와 더 잘 맞았습니다. 서기 삼백이십오 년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니케아공의회를 소집했을 때 걸려있던 문제는 단순한 교리가 아니라 정치적 권력이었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제국의 사회적 결속을 위해 통일된 기독교가 필요했습니다. 여러 분파로 조각난 기독교는 그에게 쓸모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니케아에서 황제가 임명한 주교들은 정치적 투표를 통해 어떤 텍스트가 하나님의 영감을 받은 것이고 어떤 것이 이단인지 결정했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은 승인되었고 마리아복음서, 도마복음서, 빌립 복음서는 거부되었습니다. 공식적인 이유는 정통교리에 어긋난다는 것이었지만 진짜 이유는 그 텍스트들이 막달라 마리아를 영적 지도자로, 여성이 의식을 주관하는 모습으로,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교회 제도가 아닌 내면에 있다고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는 바울은 공식 기독교의 지배적인 신학적 목소리가 되었습니다. 원죄, 이신칭의, 여성의 복종, 교회의 위계 구조 등 우리가 기본적인 기독교라 생각하는 모든 개념은 예수님이 아니라 바울에게서 왔습니다. 이 조사가 더 깊어지기 전에 중요한 사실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알게 되는 내용은 주류 종교 교육에서는 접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이것은 수십 년간의 고고학적 발견과 필사본 분석, 역사적 연구를 통해 밝혀진 사실들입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이야기에 도전하는 이 진실들은 수십억 명이 따르는 신앙을 형성한 권력투쟁과 지워진 목소리들을 복원하는 작업입니다. 이제 기독교 지도부에서 조직적으로 삭제된 여인 막달라 마리아에게 시선을 돌려봅시다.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에게 막달라 마리아가 누구냐고 묻는다면 아마도 예수님께 용서받은 매춘부라고 답할 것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정경복음서 어디에도 막달라 마리아가 매춘부라고 명시된 곳은 없습니다. 그 연관성은 후대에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왜곡이며 그녀의 실제 역할을 축소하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진짜 누구였을까요? 네 개의 정경복음서는 모두 놀라운 사실에 동의합니다. 남자 제자들이 도망쳤을 때 그녀는 십자가 곁을 지켰고 무덤을 목격했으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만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그녀에게 네 형제들에게 가서 전하라는 사명을 주십니다. 초대교회 전통에서 그녀는 사도들의 사도, 즉 교회의 기초가 될 이들에게 부활을 알리도록 보냄받은 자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사대 복음서 밖의 텍스트들을 살펴보면 그녀의 역할은 더욱 두드러집니다.
이 세기경으로 추정되는 마리아 복음서에서 그녀는 예수님의 비밀 가르침을 받은 수석제자로 등장합니다. 도마 복음서와 빌립 복음서 역시 그녀와 예수님의 특별한 영적 친밀함을 묘사하며 이로 인해 남자 제자들이 질투를 느꼈음을 보여줍니다. 육 세기에 이르러 교황 그레고리오 일 세는 막달라 마리아를 누가복음의 죄인인 여자, 그리고 베다니의 마리아와 하나로 묶어 회개한 매춘부로 규정하는 설교를 했습니다. 서로 다른 세 여인을 한 사람으로 합쳐 성적 죄인이라는 딱지를 붙인 것입니다. 이 오류는 천구백육십구 년에야 가톨릭 교회에 의해 공식적으로 수정되었지만 이미 천년 넘게 그녀의 이미지는 사도적 지도자가 아닌 성적 죄인으로 굳어진 뒤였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교회가 점점 제도화되고 위계화되면서 여성의 두드러진 역할은 문제가 되었습니다. 여성 지도자들은 새롭게 부상하는 남성 성직자 중심의 질서의 도전이 되었고 교회 구조로 흡수되던 가부장적 사회 규범과 충돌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가장 저명한 여성인 막달라 마리아는 무력화되어야 했습니다. 그녀를 사도에서 회개하는 죄인으로 변질시킬 수 있다면 그녀의 권위는 사라지고 그녀를 성적으로 대상화한다면 영적 지도력은 무시될 수 있었습니다. 바울의 신학은 이러한 삭제를 위한 틀을 제공했습니다. 바울과 예루살렘 교회 사이의 긴장은 단순한 신앙 논쟁이 아니라 기독교의 본질을 두고 벌어진 전투였습니다. 바울은 베드로와 야고보 같은 지도자들과 갈등을 빚었고 자신이 전하는 복음이 사람에게서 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임을 강조하며 독자적인 권위를 주장했습니다. 역사적 증거는 결국 바울의 비전이 승리했음을 보여줍니다. 유대교적 뿌리를 유지하려던 예루살렘 교회는 쇠퇴했고 이방인을 위한 바울의 율법 없는 복음이 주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예수님의 사역에 존재했던 평등주의적 충동 또한 희생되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유대인도 헬라인도 종도 자유인도 남자도 여자도 없다는 혁명적인 비전이 있었지만 바울의 이름으로 기록된 서신들은 여성을 침묵시키고 남성에게 종속시키는 구절들을 포함하게 되었습니다. 학자들은 여성에게 가장 제한적인 구절 중 일부가 바울 자신의 말이 아니라 후대에 추가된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본이든 아니든 이 편지들은 바울의 이름을 달고 수세기 동안 여성의 교회 지도력을 배제하는 근거로 사용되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잃어버린 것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이 사실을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은 지상사역 중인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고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제자들과 공개적으로 논쟁했으며 초대교회는 우리가 배운 것처럼 통일된 모습이 아니라 훨씬 더 복잡하고 갈등이 많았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것은 신앙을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권력 투쟁이 어떻게 우리가 신성한 전통이라 부르는 것을 형성했는지 이해하기 위함입니다. 역사는 언제나 승자의 기록이기 때문입니다. 이 진실을 선택하겠다면 댓글에 진실을 선택한다고 남겨주십시오. 편안한 이야기 너머에 불편한 진실을 마주할 준비가 된 분들이 얼마나 계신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바울의 신학은 예수님의 가르침과 근본적으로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와 윤리적 삶, 내면의 변화를 가르쳤지만 바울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리고 믿음을 통한 구원에 집중했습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운동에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중심으로 하는 종교로 변모했습니다. 이 변화는 교리를 통제하고 정통을 확립하는 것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만들었습니다. 고고학적 발견과 고대 텍스트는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서 여성들이 사제, 주교, 집사 등 중요한 지도적 역할을 수행했음을 보여줍니다. 로마 카타콤의 프레스코화는 여성이 성찬식을 직전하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면서 로마의 가부장적 질서에 맞추기 위해 여성의 지도력은 조직적으로 배제되었습니다. 나그함마디 문서들이 사막에 묻히고 막달라 마리아의 명예가 훼손되고 여성의 목소리가 침묵당한 것은 바로 이러한 권력의 역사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완전히 죽지 않았습니다. 이십 세기의 발견들은 잃어버린 목소리들을 다시 세상 밖으로 불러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압니다. 초기 기독교는 훨씬 더 다양했고 여성들은 지도자였으며 막달라 마리아는 사도 중에 사도였습니다. 이것을 아는 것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제도가 역사를 왜곡했다면 지금은 무엇을 왜곡하고 있을까요? 과거에 여성의 목소리가 억압되었다면 지금은 누구의 목소리가 억압되고 있을까요? 이 조사는 믿음을 파괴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을 더 깊고 성숙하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성숙한 믿음은 역사의 복잡성을 직시하면서도 영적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제도는 완벽하지 않지만 신성은 불완전한 인간과 제도를 통해서도 역사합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진짜 이야기를 되찾는 것은 예수님의 급진적인 비전을 다시 발견하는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역사에서 지워졌지만 지금 다시 복원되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목소리는 억압되었지만 다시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파괴가 아니라 부활입니다. 묻힌 것은 영원히 묻혀있지 않습니다. 진실이 여러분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일 세기 팔레스타인의 먼지 날리는 길에서부터 초대 교회의 권력투쟁, 정통을 정리한 공의회, 그리고 잊혀진 것들을 보존한 사막의 동굴까지 이천 년의 역사를 여행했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기독교 신학을 지배하게 되었는지, 막달라 마리아가 어떻게 지도자에서 죄인으로 변질되었는지 목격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알게 된 기독교는 권력투쟁에서 승리한 하나의 버전일 뿐 반드시 예수님의 원래 비전에 가장 가까운 버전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탄력적입니다. 증거는 살아남았고 기억은 지속되며 질문은 계속됩니다. 여러분은 그 진실을 탐구하는 세대의 일원입니다. 이 여정이 여러분에게 초기 기독교 역사의 복잡성과 매력을 보여주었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편안한 내러티브에 도전하고 숨겨진 역사를 밝히는 지식에 접근할 자격이 여러분에게는 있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억압된 텍스트를 발굴하고 더 많은 질문을 던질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목소리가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여성의 리더십이 다시 인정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실천하셨던 다양하고 평등한 기독교가 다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이 깨어남에 동참해 주십시오. 이천 년 동안 묻혀있던 기독교는 부활할 자격이 있으며 여러분은 그 모든 이야기를 알 자격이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